엘리만화 더빙.
비틀비틀 비틀비틀.
괴물 같은 놈. 아저씨 아파. 엘리가 안 아프게 해줄까? 영원히. 엘리 선물!
휘창.
코 히톤! 엘리 까꿍. 이제 오빠가 엘리랑 놀아주는 거야. 엘리 기뻐. 그러면 고마우니까 엘리가 선물 줄게. 깜! 무슨 선물이 좋아?
이대로 당할 순 없어. 전부 얼어버려!
팍.
두두.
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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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.
엘리 뼈!
거창!
루이스 오빠가 엘리 더운 거 알고 시원하게 해준 거야? 엘리 기뻐. 루이스 오빤 추워? 그럼 엘리가 따뜻하게 해줄게.
슥.
잠깐. 팡팡!
루이스 선배! 안 돼! 아! 저 자식 죽여버릴 거야!
팟.
엘리 때릴 거야.
싸늘.
엘리 때려서 하늘나라로 보내버릴 거야.
젠장.
그러면 엘리가 오빠를 하늘나라로 보내버릴 거야!
슥.
청소 시간!
어?
토마스 형 괜찮아? 여길 이 꼴로 만든 게 저 녀석 맞지? 어. 그래, 토마스 형. 조금 피해 있어. 지금부터 조금 거치게 놀지도 몰라.
번쩍! 쾅! 피터 오빠 오랜만이네. 엘리 반가워.
잡설 집어치우고 어금니 꽉 깨물어 엘리!
피터 오빠는 화내는 모습도 멋지네. 엘리 반했어. 코 별똥! 선물! 별!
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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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어? 날라포!
팟! 팍!
흡! 달림으로! 엘, 리, 선, 물!
촤! 팍!
어? 두둥.
이리 와!
어?
쾅! 어? 타! 쿠! 피터 오빠, 지금 엘리 상대로 딴청 피운 거야? 인기 언니가 그러는데 말 안 듣는 놈은 맞아야 된대. 그러니까 피터 오빠 좀 맞아야겠지? 콱! 어이쿠 실주. 손이 미끄러졌네. 오빠 미안. 이번엔 제대로 때려줄게. 엘리파치! 질끈! 어? 에? 이게 뭐야?
팽팽.
<coughs> 두두 불면의 공포를 맛보게 해주지. 이리 와!
휙.
겸 엘리나라!
우.
합!
어?
빠! 덥석! 돌아라 돌아라!
제기랄, 한꺼번에 덤벼! 티.
쾅! <laughs> 깜짝!
이 기운은?
두두!
엘리노어인 건가요?
아니, 그런 것 같구나, 샬롯. 그렇지만 가슴이 뛰지 않니?
피가 끓어오르는 것 같군요, 언니.
이 방향은 지하연합 쪽이군.
지금 출발해도 상황은 끝나있을 것 같은데요?
<laughs> 걱정하지 말거라, 샬롯. 너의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빠르고 편한 이동수단을 납치해놨단다.
정말요? 역시 언니가 짱이에요.
<laughs> 뭘 그 정도 갖고 그러니? 어? 뭔가 오는 것 같네. 잠깐! 이 기운은?
쭈.
두둥! 꽉! 도착했습니다. 에? 어? 두둥!
파.
제 장난감이다! To be continued.